여봐라! 그 아무도 없느냐?
이젠 괜찮을까? 홍길동인가 뭔가 하는 녀석들도 이제야 갔겠지.
여봐라!
예. 사또, 잠깐만 참으세요. 제가 시원하게 해드리리다.
아휴, 이제 좀 살 것 같구나. <laughs> 그런데 날 내려준 게 누구지?
예, 잡죠. <laughs>
이놈아! 내려준 건 좋은데 살살하지 않고 그게 뭐야? 어? 이 정신 나간 놈들아! 그래, 멍하니 섰지 말고 빨리 그 홍길동이란 놈을 잡아오지 못할까? 그리고 찾아간 재물은 도로 빼앗아오고 가져간 놈들은 모조리 옥에 쳐넣어라!
예! 빨리 빨리!